저희는 K-pop 스쿨 굿굿.
베리굿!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포기했지 간섭은 답이 없지. 좀 튀지 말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많은 시선들 난 숨 막혀.
네, 저희 베리굿뿐만 아니라 현역에 계신 다른 아이돌 분들도 매일 발성 연습과 댄스 안무 연습, 노래 음정 연습을 하면서 꾸준한 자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K-팝 지도사를 꿈꾸는 선생님분들이 이곳에서 강의를 보시고 열심히 노력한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저희 베리굿도 항상 응원하는 마음이 큽니다.
무엇보다 제가 매일 연습하던 안무도 직접 가르치는 입장이 되어보니까 쉽지 않았어요. 여기가 학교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볼까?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네, 맞아요. 학교에서 직접 아이들을 가르치시고 또 그다음 개구쟁이 친구들을 통제하셨을 텐데 여기 방과후 아카데미에서는 수업 시간의 진행 방법이나 전개, 그다음 마무리 등 현장에서 계셨던 강사님들의 경험을 토대로 가장 좋은 꿀팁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니까 최고의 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 and 2, 3, 4, 1, 2 and 3, 4.
네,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여쭤봤었는데요. 온라인 이론 수업과 실기 시험을 통과하게 되시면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정식 등록된 K-팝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방과후 수업 서식과 취업 준비에 필요한 각종 자료들이 완벽하게 갖춰진 한국방과후교사아카데미 K-POP 지도사를 저희 베리굿이 응원합니다.
잘해낼 수 있어요. 난 나를 믿으니까 꿈꾸며 살 거예요. 내 인생은 내 거예요. 난 자유롭게.